오늘부터 민주당은 장외로 나간다고 하는데 정작 민주당 소속 단체장인 인천에서는 제가 곧 설명드릴 다음과 같은 엄청난 선거 부정과 또 부패가 자행되고 있음에도 아무런 민주당의 입장 표명이나 사과가 없었습니다. 이에 대한 민주당의 공식적인 사과와 입장 표명을 촉구하면서 제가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이 또 집을 뛰쳐나간다고 합니다. 지난해 장장 101일 천막 노숙을 빈손으로 접고도 참 이상합니다. 2월 임시국회에서 민생을 살리겠다던 민주당 김한길 대표가 참 딱합니다. 제 눈에 들보는 못 보고 상습적 장애정치에 목매는 민주당. 집안 단속부터 제대로 하십시오. 민주당 송영길 시장은 인천을 공무원 월급도 못 주는 부도도시로 만든 것도 모자라 최측근인 전 비서실장, 현직 비서실장 때의 이야기입니다. 전 비서실장이 인허가 대가로 건설사로부터 5억 원을 수뢰해 구속됐습니다. 5억을 준 사람도 또 받은 사람도 모두 시장에게 전해주라고 돈을 주고받았다고 시인했습니다. 법원은 1심에서 징역 7년에 벌금 5억 원과 추징금 5억 원이라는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검찰 구형은 징역 10년, 벌금 10억, 추징금 5억입니다. 그런데 민주당과 송영길 시장은 지금까지 인천 시민과 국민 앞에 공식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새누리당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도 민주당이 침묵하고 있겠습니까? 제 눈에 들보부터 보십시오. 뿐만이 아닙니다. 시민의 혈세로 지정 여론조사를 한다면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인천 정치인은 누구냐? 인천시 발전에 유리한 대통령 후보는 누구냐? 이외에도 전국 시도지사 업무수행 지지도 및 재선 지지도, 송영길 인천시장 재선에 대한 의견, 새누리당 예상후보 적합도 등 불법적인 유권자 정치 성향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불법 여론조사에 2억 6천만 원의 시 예산이 투입되었고 여론조사에 동원된 시민만 8만 명이 넘습니다. 명백한 대선 개입 시도입니다. 특정 지자체가 대선 전후로 수많은 시민들에게 이런 여론조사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인천 시민의 예산으로 전국 시도지사와 송영길 시장 본인의 지지도와 재선 지지도를 조사한 것은 민주당과 송영길 시장 본인의 선거 전략을 짜기 위해 인천시의 혈세를 사적으로 유용한 것입니다.
시민을 위해 써야 할 예산과 공무원을 선거 개입과 자신의 정치적 야심을 위해 불법적으로 이용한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인천시 선관위는 불법임을 인정하면서도 고작 해당 공무원에게 경고 조치를 했습니다. 레드카드를 주고 퇴장을 명해야 할 몸통은 외면하고 깃털에게 파울만 선언한 것입니다. 선관위는 들리지도 않는 경고 휘슬이 아니라 불법 여론조사를 포함해 인천시가 행정력과 공무원을 동원해 대선과 지방선거에 개입한 일이 없는지 당장 검찰에 고발해야 합니다. 검찰도 뒷짐만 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즉각 수사에 착수해 인천시의 불법 대선 개입, 불법 지방선거 개입 여부를 한치의 의혹도 없이 밝혀내야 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민주당과 송영길 시장에게 요청합니다. 지금은 남 탓하며 장외로 뛰쳐나가 판을 깰 것에 골몰할 때가 아니라 인천에서 벌어진 5억 수뢰 측근 비리, 불법 선거 개입 여론조사에 대해 민주당은 대국민 사과를 할 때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제1야당의 책임 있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송영길 시장은 지금 즉시 시청 앞에서 인천 시민들께 석고 대죄하십시오. 이것이 송영길 시장을 삼선 국회의원의 시장으로 선출해준 인천 시민에 대한 최소한의 양심이자 도리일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지금 낭독한 기자회견문에 질문이 있으시면 간단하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없으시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